그게 게임 발전사를 살펴보다 보면은 어쨌든 제한된 공간과 그리고 그 제한된 <laughs> 기술 안에서 그걸 어떻게 재현을 하느냐가 주요한 목적이었었는데요. 구-, 제한된 공간에서의 움직임을 현실로 옮기면서 현실의 퍼포먼스로 옮겨내는 걸 일종의 번역 과정으로 좀 저희는 바라봤고요, 이번에. 그러면서 불가피하게 불일치하는 부분들을 좀 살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이전 작업에서는 제가 느끼기에는 오히려 데이터나 뭐 게임이라던가 혹은 되게 온라인 상의 어떤 것에 좀 더 전 집중되어 있다 생각했거든요. 어쨌건 주제적인 것도 그렇고. 근데 이번에는 저는 그것을 경유해서 사실은 현실 이 퍼포먼스에 대해서 더 관심 있게 봤던 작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퍼포먼스를 관람하는 자가 있고 퍼포먼스를 행하는 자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관계에서 그 시선에 대해서 오히려 좀 더 주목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게임 공간이 실제 공간으로 옮겨졌을 때도 사실 물리적으로 실제 공간에서 게임의 공간을 재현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랬을 때 관객의 위치를 어떻게 조정하고 관객들이 실시간으로 어디에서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관객한테 펼쳐지는 그 세상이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하는데, 그게 어떻게 보면 퍼포먼스를 보러 온 관객의 입장이 될 수도 있고, 그게 어떻게 보면 또 이 게임에 그냥 참여하는 어떤 참여자의 시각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그런 시각의 문제? 어떻게 보는가? 어디에서 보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또 그리고 투디 게임에서는 카메라가 아예 음. 없거든요. 제가 또 쓰리디 게임도 잠깐 만들어 봤었는데 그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이 쓰리디 게임에서는 카메라를 먼저 심고 시작을 해요. 투디 게임은 카메라 자체가 없어요. 그래서 그 차이가 되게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런 투디 벨트 스크롤 게임을 또 현실로 옮-, 번역을 하면서 그런 카메라의 유무가, 유무도 한번 번역을 시도해봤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일단 그 게임보다 장소가 먼저 정해, 정해진 상황이었었어요, 그때는. 그래서 그 AlterSide 공간이 좀 이렇게 세로로 길쭉하잖아요. 그래서 뭔가 횡 스크롤이나 벨트 스크롤을 해보면 더 공간에 맞게 맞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횡이랑 벨트 스크롤 위주로 살펴봤었고, 그래서 지영이랑 또 같이 게임을 하면서 어떤 게임이랑 가-, 같이 하면서 너무 동작이 제한, 너, 그래, 그래도 너무너무 단순하거나 아니면 또 그, 그걸 뭐라고 <laughs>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네. 어쨌든 게임을 횡스크롤하고 벨트 스크롤 여러 가지 후보를 두고 직접 플레이를 해보면서 좀 퍼포먼스로 옮겨내기에 적합한 거를 골랐었어요. 그래서 최종 선정 골든 엑스가 되었습니다.
그거는 어쨌든 저희가 하면서 각자 뭐 이번처럼 같은 거를 같이 만들 수도 있고, 아니면 작년 전시처럼 어 뭐 영상 서로에게 개입을 많이 했지만 영상을 만들고 퍼포먼스를 만들 수도 있는 건데, 사실 그 두 개 시간성이 다르잖아요. 그리고 또 매체가 다르기 때문에 또 각자 매체가 서로 완전히 합쳐지지 않는 점이 분명히 있고, 근데 그 점을 그냥 인정을 하고, 그리고 그거를 서로에게 굉장히 개입을 많이 하메, 하면서도 그거를 하나로 어떻게 만들, 똑같은 걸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그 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진짜 말 그대로 그냥 포용한다? <laughs> 그, 그래서 끌어안는다라는 표현이 좀 맞지 않을까 싶어서 끌어안는다라는 말을 쓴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되게 은유적으로도 사실 저희가 퍼포머들이랑 계속 지금 한 삼 년째인가요? <laughs> 똑같은 퍼포머들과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그 퍼포머들이 각자가 번역하고 있는 그것을 저희가 사실 다 그대로 받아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에서도 저는 우리가 그들이 해석할 수 있는 여지 자체를 끌어안는다고 생각하고 관객한테 그 열려있는 해석의 장 자체도 관객이 어떻게 이것을 풀어내고 해석하든 우리는 그것들을 다 포용한다라는 좀 의미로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런데 지금까지 했던 거, 그 기조는 유지하되 지금까지는 약간 어떤 방향을 읽으려면 읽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특히 작년과 올해. 근데 그거에, 그거에서 좀 더 가지는 않고 조금 살짝 메인 길에서 살짝 요렇게 갔다면 작년과 올해가 이번엔 또 요렇게도 한번 가볼 길일 것 같다라는 생각 정도만 아직은 있습니다.